네, 안녕하세요. 전 연세대학교 경영전략학회 와이엠씨지 사십팔 대 회장을 맡고 있는 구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이엠씨지의 사십팔 대 부회장을 맡고 있는 YMCG 사십칠 기 최재식입니다.
네, 저희 와이엠씨지는 어떠한 비즈니스 케이스에서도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구조적 사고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배우는 경영전략학회입니다. 일단 뭐 세 가지만 꼽을 수 없겠지만 정말 많은 역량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크게 세 가지를 꼽자면 크게, 어, 먼저 구조적 해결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뭐 세션들을 많이 진행을 하면서 이제 학회원들이나 선배님들과 함께 많이 좀 더 고민을 하고 논리력을 쌓아가면서 그런 역량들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배울, 또 할 수 있는 건 뭐 사랑?
사랑?
또 네, 많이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저희는 뭐 액팅들끼리 계속해서 뭐 밤을 새거나 되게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정말, 어, 소중한 인연들을 챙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다른 선배님들을 만날 기회가 많기 때문에 선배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커리어를 가져가야 될지, 뭐 단순히 커리어뿐만 아니라 뭐 삶에 대한 교, 교훈들도 받아가면서 그런 식의 뭔가 네트워킹을 할 수 있다는 게 저희 학회의 큰 강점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되게 기를 수가 있었는데요. 어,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빠르게 알고 원하는 답을 빠르게 먼저 말해주는 능력을 갖출 수 있었던 게 제가 와이엠씨지에서 얻은 제일 큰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와이엠씨지에 들어와서 처음 만들었던 솔루션 페이퍼를 피드백을 받을 때 어, 첫 번째로 들었던 말이 무슨 말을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다라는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와이엠씨지에서 첫 학기 동안 되게 다양한 케이스들을 하면서 그리고 마지막에 진행을 했던 산학협력에서는 굉장히 깔끔하고 구조적으로 발표를 잘했다는 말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와이엠씨지에서 제가 훈련을 하지 않았다면 받지 못했을 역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도 경영 전공이나 부전공이 전혀 아닌, 어, 언더우드 국제대학의 창의기술 경영학과를 전공을 하고 있는데요. 뭐 경영 지식이나 이런 것들은 뭐 있으면 물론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들어올 때 전혀 없어도 충분히 와이엠씨지 활동을 하면서 저는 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전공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마찬가지로 저는 개인적으로 경영학과인데 구조적인 사고라는 거는 사실 경영학 배경 지식이 없더라도 충분히 갖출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와이엠씨지에서 배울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희가 꼭 경영학과가 아니더라도 와이엠씨지에 조인하실 수 있고 지금 현재 액팅 중인 멤버들 중에서도 경영학과가 아닌 학생들도 굉장히 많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그 이름에도 컨설팅이 들어가는 만큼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계신 분이 가장 많고요. 뭐 아니면 전직 컨설팅을 거쳐서 벤처 캐피탈이나 아니면 투자은행에 계신 분들도 있고 스타트업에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정말 다양한 선배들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컨설턴트 선배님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컨설팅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분야로 나가신 선배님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저희 국내 대기업에 계신 선배님들도 많고 최근에는 뭐 아이티 기업으로 가신 선배님들도 되게 많아서 꼭 컨-, 컨설팅을 준비하시고 실제로 컨설턴트가 되신 분들도 많지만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신 선배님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 한 학기만으로는 저희가 목표로 하는 구조적 사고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기에는 조금 부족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첫 학기에 입회를 하면 이제 저희는 보통 구액과 신액으로 나누는데, 신액들은 이 과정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뭘 하는 학회인지를 좀 더 배워가고 적응해 나가는 기간이고, 이런 한 학기를 마친 다음에 이제 시-, 구액으로서 두 번째 학기를 시작하면서 좀 더 본격적으로 뭔가 학습을 하고 그런 식으로 성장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런 두 학기의 의무적인 기간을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저희가 두 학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처음에 들어가면은 구조적인 사고라든지 훈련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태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한 학기 동안 어느 정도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그런 구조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력을 갖추게 된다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학기 동안 활동을 하면서 그런 능력을 기른 구획들이 어느 정도 신액들이 뭐 동일한 능력 아니면 비슷한 수준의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차원에서 저희는 두 학기씩 활동을 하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한 학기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을 하긴 하는데요. 일단 저희가 뭐 크게 말씀을 드리자면 세션과 뭐 alumni lecture, 뭐 연합학회, 뭐 그런 연합 섹션들이 있는데요. 일단 세션 같은 경우는 저희 세션을 기획을 담당하는 씨케이오가 전반적으로 어떤 학습을 할 수 있을지 그런 세션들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세션은 크게 closed case랑, 어, 오픈 케이스로 나뉘어지는데, 이 closed case에서는 저희가 에이치비에스 케이스를 읽고 이 기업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혼자서 좀 고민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준비, 세션 준비를 하면서 발표를 하면서 피드백을 얻고 좀 성장을 하는 과정이고, 뭐 오픈 케이스 같은 경우는 그런 주어진 제한된 케이스가 아니라 좀 더 폭넓게 다양하게 리서치도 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함께 팀원들과, 어, 고민을 하면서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세션입니다.
또 되게 다양한 직종에 계신 선배님들께서 저희 와이엠씨지 세션에 방문하셔서 lecture를 진행해 주시는데요. 금융권에 계신 선배님들, 그리고 컨설팅에 계신 선배님들, 또 뭐 벤처캐피탈 대기업에 계신 선배님들께서 방문을 해주셔서 어, 스스로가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하셨는지, 또 어떤 역량이 많이 필요한지 스스로의 경험담을 굉장히 풍부하게 알려주시는 그런 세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번 학기에 굉장히 독특한 오픈 케이스를 하나 진행했었는데요. 기본에는, 기존에는 이제 회사의 성장 전략 등을 제안하는 오픈 케이스였다면 이번에는 투자 심사 보고서와 그리고 due diligence 과정을 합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각자 배정받은 기업들이 향후 얼마나 성장할지, 또 시장은 얼마나 성장할지를 예측하면서 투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하는 과정을 경험해 볼 수가 있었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이런 세션을 할 때 이런 저희의 주제와 관련된 선배님들을 직접 초청을 해서 좀 더 저희가 학생 신분이 아닌 좀 실제로 현업에 있는 선배님들의 관점에서 피드백을 받으려고 저희가 초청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이 투심이 세션에서는 브이씨에 계신 많은 선배님들께서 오셔서 어, 피드백을 주시면서 액팅들이 되게 만족도가 높았던 네, 그런 세션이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연합 경영 학, 어, 그런 활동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저희 와이엠씨지 말고 어, 다른 연세대학교에 있는 경영학회인 마프인 지엠티와 함께 뭐 상대 연합이라는 어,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좀 더 친목 교류에 가까운데 어, 다양한 어, 학회원들이 함께 관심사에 맞는 활동들을 진행을 하면서 좀 친목 교류를 하는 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저희가 하고 있는 활동은 이제 씨에프알씨라는 재무학회와 함께 연합 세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와이엠씨지만이 가진 그런 구조적 사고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뿐만 아니라 좀 더 나아가서 이걸 좀 더 다른 관점인 재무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방법을 좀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학술적 네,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씨에프알씨랑 연합해서 진행하는 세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전략을 짤 때는 직접 보지 못했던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지에 대한 효과 측정의 차원에서 뭔가 재무적인 효과를 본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면접은 총 두 가지 면접이 있는데요. 핏 면접과 케이스 면접이 있습니다. 핏 면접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액팅 멤버들이 참여하게 되는데요. 저희랑 같이 일했을 때 어떤 사람인지 보기 위한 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핏 면접에서는 명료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고 계신지, 그리고 또 저희와 함께 일했을 때 어떤 사람인지 보기 위해서 씨지에 왜 들어오고 싶으신지 두 가지 내용을 보고자 합니다. 어, 케이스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배님들께서 참여를 해주시게 되는데요. 케이스 면접에서는 비즈니스 케이스를 받고 그 자리에서 정보들을 얻어서 문제를 풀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케이스 면접에서 검증하고자 하는 거는 여러분께서 얼마나 명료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고 계신지, 그리고 논리적이고 구조적인 사고의 기초가 갖춰지셨는지 선배님들께서 검증해 주시는 자리입니다.
우선 뭐 핏 인터뷰에서는 저희가 정말 이제 지원자님들을 뭔가 평가를 하기 위한 자리라기보다는 저희가 진짜 함께 일했을 때 즐겁게 일하고 이분이 씨지에 들어오셔서 정말 잘 성장하고 함께 이제 재미있는 시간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분인지를 좀 중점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이엠씨지에 왜 들어오고 싶으신지를 좀 중점적으로 잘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인터뷰 같은 경우도 사실 저도 들어오는 올 때 그런 면-, 케이스 인터뷰를 본다고 해서 저는 그 경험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되게 긴장을 하고 들어갔었는데 선배님께서 되게 잘 대화를 하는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도록 좀 리드를 해주셨어가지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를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좀 커뮤니케이션을 적극적으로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어, 우선 저희 와이엠씨지에 들어오시는 학회원 분들은 다들 이렇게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아주 넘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준비를 못 하시거나 좀 게으르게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되게 다 뭐 어느 정도 기대치가 있으면 항상 그 기대치를 넘게 열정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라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회장님의 말씀과는 다르게 저는 사실 제가 들어와서 첫 케이스를 풀 때 제가 조금 학회가 기대하는 것보다 덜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케이스를 조금 제가 제가 시간을 많이 투자를 못했고 그래서 벌점을 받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 이후로는 굉장히 열심히 해서 성장을 하긴 했지만, 그래서 저희 벌점 제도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저희의 케이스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지각을 하셨을 때 부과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일정 수준을 넘게 되면은 저희 임원진과 면담을 통해서 조금 개선의 방향성을 잡는 그런 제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아무래도 굉장히 성실한 활동을 요구하고 많은 시간의 투자를 요하는 만큼 어느 정도 열정을 가지신 분이 저희 학회에 들어왔을 때 훨씬 더 얻어가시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학점은 그런 열정을 가지고 활동을 한 경험이 있는지 그거를 측정하기 위한 지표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실제로 학점이 많이 좋지 않으시더라도 저희가 학점 이외에도 뭐 인턴 경험이라던가 아니면 기타 교내 활동 같은 면에서 열정을 충분히 보여주실 수 있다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학점은 정말 참고하는 그냥 지표 중에 하나라서 이게 되게 낮아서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뭔가 이렇게 걱정해서 지원을 안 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저도 막 학점이 아주 높은 편은 아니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어 실력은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저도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고 재식님도 혹시 잘 하- 아, <laughs> 네.
저 잘 못해요.
그래서 저희는 영어 실력은 정말 뭔가 절대적인 공인 인증 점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저희가 이제 세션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에이치비에스 케이스를 읽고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영어로 쓰여 있다 보니까 이런 거를 어느 정도 독해할 수 있는 수준 정도로만 되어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조적인 사고를 배워가는데 특정한 배경 지식 같은 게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자격증을 필수적으로 요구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자격증을 가졌을 때 우대하는 정책 같은 건 따로 없고요. 다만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열정을 보였다, 이런 사례들은 충분히 저희한테 플러스 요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어, 저희 학회는 사실 학년에 제한을 전혀 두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입학을 하시고 저희 지원을 하셔도 되고, 실제로 제 동기 중에서는 어, 신입생, 새내기가 실제로 저희와 함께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크게 신입생을 제한한다거나 그런 정책은 전혀 두지 않고 뭐 충분히 이 학회에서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학년에 관계없이 지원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회사랑 동아리의 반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느 정도 즐기는 거에 무게가 실려 있다면 저희는 굉장히 tangible한 결과물을 내는 거에 조금 더 무게가 실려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정해진 기간 안에 결과물을 내야 하는 만큼 어느 정도 자기가 맡은 롤을 충실히 시행해야, 실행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가 갖춰져 있고, 근데 동시에 아무래도 같은 학생끼리 하는 활동이다 보니까 충분히 친해지고 즐길 수 있는 분위기도 마련되어 있어서 딱 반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 학점, 오십 학점.
오십 <laughs>
한 육 학점?
학점? 어, 사실 저희가 이제 한 주마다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되는 세션이 수요일, 토요일 세 시간씩이라서 사실 저희의 학점이랑 학교 수업이랑 비교를 해보면 한 육 학점 정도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 그 세션 외에 준비하는 시간이 되게 길기 때문에 그거 두 배? <laughs> 세 배 정도의 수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과제가 많은 삼, 사천 단위 육 학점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저는 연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엠씨지에 들어와서 정말 소중한 인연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제 지금 카톡 리스트를 보면 거의 다 <laughs> 와이엠씨지 사람들일 정도로 정말 친한 친구들과 좋은 인연들을 정말 많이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어떤 집단에서도 보지 못했던 열정 넘치는 학회, 학회원들과 친해지고 정말 소중한 인연으로 몇 년, 십 년 넘게 갈 수 있는 인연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 또한 뭐 이런 같이 함께하는 액팅, 액팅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제 선배님들과 마-, 다양하게 만나면서 저의 커리어에 대한 고민, 그리고 그냥 인생 방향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조언을 들으면서 되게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 같아요. 그래서 이런 학회에 들어와서 이런 네트워킹이나 이런 인적 사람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학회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 교내에 있는 굉장히 많은 경영학회들 중에 가장 컨설팅의 집중도가 높은 학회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컨설팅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저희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컨설팅을 생각하고 있지 않으시더라도 컨설팅에서 요구되는 구조적인 사고 능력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갖추시게 된다면 다른 곳에 가셔도 굉장히 빛날 거라고 저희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와이엠씨지에 들어오시면 똑똑하고 열정 넘치는 학회원들과 함께 체계적인 세션을 준비하면서 정말 놀랄 만큼 성장을 할 수 있는 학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회에서 함께 성장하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저희 와이엠씨지는 여러분의 잠재력을 한계까지 끌어올려서 정말 압축적으로 성장을 제공할 수 있는 학회라고 생각됩니다. 성장을 찾고 계시다면 저희는 언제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laughs>